오늘의 팬아트 감사합니다. 오, 오늘은 뮤티슬라임 윈터박스 준비해봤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수제 슬라임을 준비한 거기 때문에 어, 뭔가 지금 떨리는데요. 아, 네? 됐고 빨리 열어보라고요? 오케이. 빠밤 빰빰. 이번 뮤티슬라임 윈터팩은 이백십 밀리리터 슬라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 오다 주웠다 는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어, 이거 포장지가 마음에 드는데요? 예쁜 실 스티커 여섯 장이 들어가 있어요. 어, 왜 다섯 장이 아니네, 여섯 장이. 그래서 이 스티커로 이 슬라임 케이스를 예쁘게 꾸며주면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푸짐한데 이만 오천 원. 가격도 괜찮고 구성도 괜찮아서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 준비해봤거든요. 잠깐만. 오늘의 영상은 솔직한 리뷰를 조건으로 뮤티슬라임에서 슬라임을 제공받아 가슴에 손을 얹고 백 퍼센트 진실된 후기만을 전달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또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뮤티슬라임에서 우리 달고나분들께 다섯 박스를 이벤트로 준비해주셨거든요. 영상 뒤에 이벤트 참여 방법 준비해놨으니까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아이고 또 아, 지금 뒤로 가려고 하셨죠? 음, 음. 함께해요. 이 체리 파츠가 준비된 슬라임에 이 체리 스티커를 붙이면 예쁠 것 같고, 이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슬라임에 이 스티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이 파란 글리터 슬라임에는 이 눈꽃, 이 케이크 파츠가 들어있는 슬라임에는 이 케이크 스티커, 이 보석 가득한 슬라임에는 이 보석 스티커, 이 펄이 자글자글한 슬라임에도 이 보석 스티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 실 스티커도 월간문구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스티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선착순으로 알파벳 스티커까지 주신다고 하니까 어, 이건 좀 괜찮은데? 라고 하시면 얼른 달려가시기 바라면 첫 번째 슬라임부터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이 박스 개봉했을 때 가장 눈에 들어왔던 슬라임이거든요. 그리고 이 슬라임에 맞춰서 이 실 스티커로 뚜껑을 꾸며주면 되는데 어때요, 여러분? 이번 슬라임하고 잘 어울리나요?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첫 번째 슬라임 향은 약간 애기 비누 같은 향이 나거든요? 느낌은 어떨지? 이게 사이트에 어떤 베이스인지 나와있지가 않아서 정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우드버터인 것 같거든요? 향이 좀 달콤한 향이 들어갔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느낌만큼은 폭신폭신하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슬라임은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 슬라임인데요. 이번 슬라임도 약간 은은한 비누향이 나는데 여러분 죄송해요. 제 비염이 심해가지고 겨울에 향을 잘 못 맡거든요. 아닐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진짜 비주얼만큼은 크리스마스 스멜이가 음, 코가 막혀서 아무런 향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와, 이 왕 오도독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느낌도 물씬 나고 이 왕오도독 어쩔? 파츠들이 큼직큼직해서 이 손에 꽉꽉 차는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 베이스는 굉장히 묵존하게 잘 나왔는데 제가 혹시 혹시 녹을까봐 이걸 베란다에 놨더니 좀 차가워서 이렇게 끊어짐이 좀 있는데 평소에 좀 묵존한 베이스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번 뮤티슬라임 윈터박스 베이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게 진짜 파츠들이 크니까 이 손에 꽉꽉 차는 이 손맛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 클리어 하나 만졌으니까 이번에 다시 버터 하나 만져볼게요. 이번 슬라임은 이 체리 파츠가 들어있어서 저도 체리체리라는 이름으로 지어봤는데요. 이 스티커가 진짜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던데 꾸미다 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되게 막 붙여도 굉장히 예뻐요. 세 번째 슬라임은 체리향인 것 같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여름에는 안 그러는데 겨울에는 비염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향을 잘 못 맡는데 어쨌든 좀 이 이미지랑은 굉장히 잘 맞거든요. 이렇게 하트 토핑을 가득 넣고 체리를 이렇게 딱! 제가 우드버터를 따로 안 만들어봐가지고 정확하게 설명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버터랑 스무디랑 좀 섞인 느낌? 되게 꾸덕꾸덕하면서 폭신폭신하고 느낌이 진짜 좋거든요? 꼭 마이쮸 만지고 있는 기분이에요. 네 번째는 보자마자 엘사가 생각나가지고 엘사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이게 하얀색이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비슷한 느낌으로 잘 꾸민 것 같죠? 음! 향도 굉장히 시원한 향 나는데 이번 슬라임도 비주얼하고 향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글리터를 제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 글리터가 예쁘기도 하고 촉감이 좋아가지고 저도 이렇게 좀 쟁여놨거든요. 이 글리터가 색이 굉장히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다 예뻐요 진짜. 다섯 번째는 슈퍼 갤럭시라고 이름을 지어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펄이 굉장히 자글자글한데 와, 이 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작명 센스가 아 그냥 버렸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이름 찰떡으로 잘 지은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사실은 제가 이걸 꾸미기 전에 한번 말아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른 뚜껑 하나 가져와가지고 새로 꾸민 건데 이거 꾸미면서 아 망했다, 왠지 이번 슬라임도 별로일 것 같아 했는데 저는 이번 윈터박스에서 이 슬라임 가장 좋아요. 슈퍼 갤럭시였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슬라임은 oh my god. 이게 보시면은 막 이렇게 보석이 가득 차 있잖아요. 그래서 이 슬라임을 이렇게 딱 열었을 때 oh my god. 마지막 슬라임 향은 살짝 달달한 향이 나거든요. 역시나 이번 슬라임도 굉장히 큰 파츠가 들어가서 만져지는 느낌이 알찬 크런치입니다. 아무래도 저 다음에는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파츠를 주문할까봐요. 이렇게 해서 뮤티슬라임 윈터박스 여섯 가지 슬라임을 다 소개해봤는데요. 제가 이 스티커를 한번 검색해보니까 이거 하나에 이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섯 개니까 만 이천 원. 그럼 이게 만 삼천 원? 뭔가 굉장히 이득 본 것 같은 그런 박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스티커는 따로 구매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제가 더보기에 윈터박스 링크랑 월간문구 링크를 남겨둘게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이벤트 참여 방법 소개합니다. 역시나 이 영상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표할게요. 마지막으로 꼭 부모님께 허락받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번 이벤트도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